You're in the clouds and I'm in Alaska, missing all the things you do. Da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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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da. Saber-tooth. You're on the third floor and I'm in the attic, wondering why I'm not with you. Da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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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da. Saber-tooth. 'Cause you're my little foggy-eyed saber-tooth tiger. Tell 'em that you're only mine, and we'll take Alaska. Tell 'em that you're only my saber-tooth tiger. Darling, you're one of a kind. I gotta tell ya.
여러분, 오늘은 6월 6일이고 오늘 지영 언니 만나러 가기로 했거든요. 근데 어제 밤에 택배가 온 게 있는데 그거를 뜯어보려고 카메라를 아침에 켰습니다. 이거 셀렉트잇 사장님 브이로그 보고 주문하고 싶어가지고 셀렉트잇 시켰거든요. 잠시만요. 엄마한테 전화가 왔어. 제가 셀렉트잇에서 시켰는데 지금 세탁기가 돌아가고 있어가지고 소리가 조금 그런 거 양해 부탁드립니다. 시킨 게 이거 맥 찹쌀 고추장이에요. 이게 설탕 안 들어가고 정말 좋은 장인이 만드신 거라고. 그래서 사장님이 되게 많이 드시더라고요. 그래서 이거 시켰고 제가 더 기대하던 건조고량면. 이게 그렇게 대박이라고. 제가 이번 주에 만들어 먹을 거거든요. 찍을게요. 그리고 코코넛 슈가. 설탕 대체제로 좋은 코코넛 슈가 다들 아시죠? 그래서 이걸로 시켰고 제가 해먹는 거 찍어서 올리겠습니다.
좀 이따 나갈 때 또 찍을게요. 새 카메라가 카메라 적응기야 오늘. 오늘 카메라 적응기예요, 여러분. 이렇게 입고 나갑니다. 나가볼게요. 들어갈까요? 지영 언니. <laughs> 우와, 딸기 리코타, 계절 샐러드, 애플 루꼴라 샌드위치. 맛있겠다.
지훈 잘 지내죠? 지훈 어제 머리가 다 커가지고 이모 할머니 할머니는 응이라고 했더라.
맛있어? <laughs>
이모는 아니었다 응이었다가 이모가 옆에 있으면 응인데 이모가 곁을 떠나면 아니에요.
먹어볼게.
어, 축하드립니다. 할머니는 근데 나타나면 아니더라고요. 많이 좋아한다 했잖아.
그리웠던 맛이야.
축하드립니다.
아, 샐러드 샐러 가봤어? 난 처음 가.
아, 진짜? 맛있어.
아침 일찍 나가서 오늘은 안 나갈래.
응,
맛있어?
응.
오늘은 자제하기로 했어.
리코타.
갑자기 왜? 아니, 일주일 내내 나갔으면 이제 하루는 자제해야 되는 거 아닌가요?
딸기.
디저트 같아.
응.
맞지?
진짜 맛있다.
응.
요거트.
응.
아이고.
아, 기본은 3.56이구나. 근데 온라인으로 하면 5.1.
이거 하니까 생각나는데, 동이가 맨날 가는 리코타 치즈 샐러드 집에.
응. 응?
동이가 맨날 가는
딴 거 드시던데. 같이.
보통 피콤바 들고 가가지고 피콤바랑 같이 먹거나 아니면 뭐 브런치 이런 거 하나씩 챙겨.
언니 부친 딸기 먹어봤어.
음,
빨리 시켜.
맛있어.
너무 맛있어. 밖에 없거든요.
것 같아.
응.
그래서,
근데 다 그렇지 않아? 예술.
보면 돼. 몇 시에 보면 가요.
음,
그냥 보면 되지 않나요?
근데 그런 사기 생각보다 그냥 거기서 막 놀고 이런 게 너무 재밌었어. 게임하고.
게임하고,
근데 그거는
다 맛있었고, 샌드위치, 햄버거는 하나 하나 먹어봤는데, 자기 먹자. 좋겠다. 사과 들어간 따뜻한 샌드위치.
토요일 날 아니면 일요일 날 오리고기랑 사과 넣어서 해보려고.
응. 음.
샌드위치.
나 그거 맨날 진짜 퇴근, 나 디디미니 레시피 퇴근 언니 팔로우해?
응, 응, 응.
나 그거 팔로우 해놨거든? 거기서,
나 파, 고추, 다진 마늘, 뭐 마늘 이런 거는 이렇게 잘라가지고 얼려놓으면 볶음밥이나 이럴 때 쓸 수 있겠다.
들어가지고 그걸로 다른 사업을 따가지고 받아보고 내 거 받아보고 좋으면
그래. 응.
받아보고 괜찮으면 엄마.
큰 게 더 이득이야.
응, 맞아, 맞아.
멀리 보면.
훨씬. 왜냐면 채소도 다 얼리고.
응. 그리고 막 에어프라이기 있으면 배달 음식 같은 것도 먹다 남으면 잘 소분해서 얼리면
응, 응. 내 말이.
난 치킨은 에어프라이어에 한 번 더 돌리는 게 더 맛있어. 기름기도 어느 정도 빠지잖아, 밑으로.
너무했어. 근데 프로틴 브레드는 진짜 아니더라.
응.
다시 먹어봐도 초반에 안 그랬거든.
닭가슴살 식히듯이 이렇게 식히는 거야.
응. 그래.
탄수화물,
안 깎이는
단백질도 빵빵하고.
그거 약간 무리하는
근데 나 에이밍 저번에 실패하고 충격 먹었잖아. 이게 문제네.
어두웠던 면을 서려가지고 약간 반영 안
응. 돈이 있으면 시간이 없고, 시간이 있으면 돈이 없어.
다 무식같이.
여보세요?
어, 두 개 왔다 내 거야.
빵도
하나는 한국어고 하나는 이렇게 여기 뭉친데 풀어놓은
호밀식 빵 그런 것 같은데.
잘 먹었습니다. 다 젖었네. 와우, 예쁘다. 거울 있어. 나 이런 가방 사고 싶어.
나 여기 거 사고 싶은데 이쁜 거 있으면 사러
비싸. 어. 예쁘다잉. 귀요미. 미니마이즈에 왔어요. 귀여운 언니. 엥? 어디 앉을까? 저기.
언니 뭐 살 거야?
앙버터? 어.
뭐 마십니까?
나 아메리카노.
아메리카노?
아이스.
아메리카노 아이스 한 잔이요.
미니마이즈 딸기 크림치즈. 대박이죠. 어떻게 먹어? 딸기랑 같이 먹어야 돼.
근데 빵도 맛있다.
맛있지? 맛있지?
딸기가 진짜 맛있다.
금딸기. 멈출 수 없는 맛이야. 술술 들어가지 않아?
응.
베이글도 안 질깃질깃거리고.
맞아.
통밀인데. 아, 너무 맛있어.
요거트 같다.
응. 나는 내일 집에서.
근데 나는 내가 그러니까 나는 그냥 나는 오히려 없거든? 그런 거부감이 나한테 보여주는 거? 근데 나는 오히려 보여주면 더 긍정적인 감정으로 많이 보여주지, 부정적인 감정으로 보여준 적은 나는 내가 경험상 없어.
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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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응. 그럴 것 같아서. 아, 그러면은 사가는 건데.
아, 아,
앙버터 언제 먹을 거야?
아,
이게 앙버터 언니 바로 먹어야 돼. 냉장 하는 거. 됐으면 좋겠어.
하고.
어.
저거 랩에 쌓여지면 안 돼.
그래.
아, 저거 돼.
<laughs>
너가 좀 귀여운 거 아니야?
아, 저 바삭한 소리. 미쳤지, 미쳤지. 언니 반응을 찍어야 돼. 너무 맛있죠? <laughs> 맛있어요.
진짜 맛있다.
응. 내가 왜 인생 앙버터를 하는지 알겠지?
인정?
진짜 맛있어. 진짜 맛있다.
응.
나도야.
음.
진짜
뭐가 더 맛있어? 모르지? 나도야. 미니마이즈 오길 잘했다.
진짜로.
나랑 오자. 나 저번에 빵 하러 갔잖아.
진짜 너무 먹었어.
음.
엄청 많이 시키긴 했는데 다.
음.
여러분, 전 집에 왔고 오늘 뭘 샀는지 보여드리자면 제가 산 게 아니라 왔어요. 비건빵 택배. 근데 제가 오늘 잠을 못 자가지고 1시간밖에 못 잤거든요. 그래서 택배 온 거 같이 뜯고 저는 쉬려고 합니다. 완전 쭈롱베이커리. 쭈롱베이커리가 왔어요. 아주 좋아. 전 저번에 같이 슈케팅 했잖아요. 같이 찍었잖아요. 하는 거. 그게 왔습니다. 같이 뜯어볼까요? 제가 쭈롱도 에이밍만큼, 물론 최애는 에이밍이지만 다른 매력이 있다고 생각을 하거든요. 여기서부터 보이는 왕크럼블. 대박이죠. <gasps> 진짜 커. 크럼블 뭐야? 완전 큰데요? 크다. 무슨 인절미 고랑 크럼블 같아요. 그리고 오늘 지영 언니랑 에이밍 바꿨거든요. 구황작물 크럼블. 아, 좀 눌렸다. 이렇게. 그리고 오늘 샐러드샐러 갔다가 옆에 편집샵이 있어서 들렸는데 드로잉북이 필요했거든요. 막당한 드로잉북이. 그래서 딱 예쁜 거 찾아가지고 이게 소재가 되게 두꺼워요, 여기 면이. 근데 흰색이 딱 무난하고 예뻐가지고 샀습니다. Drawing your mind, 너의 마음을 그려라.
이게 뻑뻑해서. 그리고 멜릭서라는 곳에서 비건 립밤을 써보라고 보내주셨어요. 건강한 립밤. 제가 써보고 후기를 남겨드리겠습니다. 되게 예쁘다. 립밤이 겨울이라서 필요했는데 제가 써보고 후기를 남길게요. 무색이랑 세 가지를 보내주셨는데 2호 누크래커랑 아이고, 3호 레드벨벳. 한번 영상에서 다음에 써보도록 하겠습니다. 지금 너무 피곤해. 안녕.